감사에는 항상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상대적 감사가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절대적 감사가 있습니다. 상대적 감사란 상황이 좋으면 감사하지만 상황이 좋지 않아지면 금세 불만과 불평으로 바뀌고 마는 반응으로서의 감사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절대적 감사의 차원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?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성벽을 다 재건했습니다. 그리고 감사하는데 어떻게 감사하냐면 성벽 위를 행진하면서 발로 밟아봐요. 성벽을 발로 밟아보고 손으로 만져보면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감사는요, 뭉뚱그려서 애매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다 감사합니다. 무조건 감사합니다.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구체적으로 감사할 때 그 감사는 진정한 감사가 되는 거죠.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을 불렀는데요. 가사가 이렇습니다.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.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. 하나님께 받은 것을 카운트해보고 네이밍해봐라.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선한 일을 하나 둘 세어보고 이름 붙여봐라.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을 행하셨는지 알게 되리라 그랬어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발로 밟아보고 손으로 만져보며 감사했듯이 우리 역시 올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하나 둘 세어보고 이름 붙여보면서 감사해보면 어떨까요? 코헬렛이 전도에서 시종일관 강조하는 바는 이겁니다. 네가 원하는 거 가지려고 하기보다, 원하는 거 못 가졌다고 불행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이미 너한테 주신 거 있잖아. 그걸 즐거워해라. 이게 코헬렛의 지혜예요. 그러면 우리 중에 가장 큰 즐거움이요 감사의 제목이 되는 건 무엇일까요? 구 절 말씀입니다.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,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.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그랬어요. 아내의 자리에 남편, 자녀, 친구, 교우 모두 대입이 가능합니다. 여러분, 사람에게는 사람이 가장 크다 그랬죠? 우리는 그 어떤 것으로 인한 감사보다 사람으로 인한 감사가 가장 큽니다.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인연들을 귀히 여기며 감사할 때 우리는 인생의 허물을 허물어 버릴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감사의 지혜입니다. 우리 서로로 인해 감사해 보면 어떨까요? 최고의 신앙 고백이 뭔지 알아요? I am so happy because of you입니다. 하나님, 나는 당신으로 인해서 행복해요. 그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가장 큰 감사라는 거예요. 주님으로 인해서 절대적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감사의 지혜입니다.